안녕하세요, 기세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 점 일 버전 뉴비 가이드를 준비하였습니다. 제가 영상 제작하기 이전에 설문조사를 조금 진행했는데요. 너무 다행히도 굉장히 많은 참여를 해주셨고 다양한 의견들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질문 위주로 준비하였는데 그 중에서도 유물 파밍에 대한 어려움이 가장 많으시더라고요. 사실 유물 파밍은 기존 유저분들도 힘든 부분이기 때문에 유물 파밍 노하우라기보다는 제가 어떤 방향을 잡고 유물 세팅을 어떻게 진행하는지에 대한 팁 정도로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이게 스타레일은 개척 레벨에 따른 육성 순서가 따로 있기 때문에 가장 마지막에 유물에 대한 부분은 따로 다뤄볼게요. 먼저 뉴비분들의 세팅 우선 순위부터 볼 건데요. 오늘은 제가 메모장으로 정리를 좀 해봤거든요. 사실 지금 이 점 일 버전이 스타레일을 시작하시기 너무 좋은 시기입니다. 이유는 기존 일 점 영 버전 첫 캐릭터는 제레였는데 현재는 공허 그 자체인 아케론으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부터 너무 좋은 환경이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건 스토리를 아마 처음에 따라가실 텐데 스토리 그리고 이벤트를 모두 참여하셔서 일 파티의 캐릭터 레벨업부터 진행을 해주셔야 합니다. 예를 들자면 총 네 명의 파티가 있으니까 아케론, 페라, 갤러거, 정원 또는 브로냐 이렇게 일 파티 캐릭터들의 레벨업을 팔십까지 찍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야 덜 죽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개척력을 소비하실 때는 레벨업 책 위주로 고치를 돌아주시면 되고, 두 번째는 광추 레벨업을 해주셔야 하는데 이것도 팔십까지입니다. 광추 레벨업도 우선순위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전용 광추, 두 번째는 시뮬 광추, 마지막은 사성 광추로 세팅을 해주시면 되는데 예시로는 덴덴덴, 땀방울, 우시동, 누월제운 이렇게 있겠죠. 가장 많이 사용하고 현재 저도 사용을 하기 때문에 해당 광추들은 레벨업을 하셔도 개척력을 버리시는 일은 없을 겁니다. 다음은 행적인데요. 일단 행적 레벨은 팔까지만 세팅을 해주시고 그 다음부터는 개척 레벨이 보통 오십 정도가 되실 거라서 그때부터 유물 파밍이랑 행적을 같이 반반 섞어서 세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유물 세팅이 너무 안 돼 있어도 데미지가 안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병행해서 육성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아케론 같이 하이퍼 캐리 딜러 같은 경우에는 행적 레벨도 십 레벨까지 우선적으로 육성을 하시면 데미지 차이가 확 느껴지실 거예요. 다음은 유물 세팅입니다. 스타레일이라는 게임이 라이트하면 라이트한 게임인데 고점으로 갈수록 굉장히 하드해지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개척력이라는 시스템 때문인데요. 보통 원신에도 있죠. 근데 캐릭터가 워낙 빨리 출시되기 때문에 개척력을 따로 충전하지 않은 이상 전체 픽업 캐릭터 육성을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스토리와 컨텐츠 개발 기간은 정해져 있는데 보통 업데이트가 되고 빡세게 하면 하루 이틀이면 끝나버리잖아요.
그럼 또 이제 할 게 없기 때문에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캐릭터 육성 방향을 잘못 잡으시면 종결 세팅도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스파클이 출시가 되고서 스파클을 육성을 해야 되는데 아케론이 나왔죠. 그러면 또 아케론을 키웠다가 또 다시 스파클로 갔다가 이런 식으로 파밍을 하시면 안 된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다양한 캐릭터가 사용하게 되는 유물이 나오는 곳에서 파밍을 해야 한다. 지금 현재 스타레일에서 가장 유물 파밍 효율이 좋은 곳이 죄수 세트와 추공 세트가 같이 나오는 곳이거든요. 여기는 지속 피해도 가능하고 죄수 세트에 치명타가 붙으면 하이퍼 캐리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가장 오랜 시간을 보내시는 게 좋은 곳인데, 문제는 아케론 같이 선구자랑 시계공이 같이 나오는 곳이 문제잖아요. 그리고 막상 아케론 전용 선구자를 파밍하려고 하는데 시계공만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시계공을 어디다가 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되는데, 시계공 자체가 격특 세트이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완매가 있겠지만 추후에 나오는 격특 딜러 서포터용으로 활용이 가능할 거예요. 그래서 시계공에 속도랑 격특이 달려 있으면 무조건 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속도랑 에이치피 이런 것도 좋아요. 자, 다음은 유물 합성에 대한 부분인데요. 저는 유물 파밍을 할 때 꼭 지키는 부분이 있는데, 합성을 할 때는 무조건 머리랑 장갑 먼저 합니다. 이유는 주옵션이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치명타 확률 또는 치명타 피해 한 개가 붙은 부옵션 유물이 생각보다 잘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치피를 붙여서 또는 치명타 확률을 붙여서 레벨 구까지 강화를 해보고 이후에 더 갈지 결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치약 치피 한 개가 붙었다고 그냥 갈아버리시면 안 됩니다. 연속으로 다 붙어서 비틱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거든요. 최종적으로는 치확 치피 기준으로 사업까지 노려보는 편이고요. 나머지는 치명타 피해 갑바라든지 신발이라든지 구체라든지 이거는 그냥 유물 파밍을 하면서 얻으려고 하는 편입니다. 합성으로 해도 잘 안 나와요, 진짜. 그리고 레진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저는 대부분 애축 매듭 위주로만 쓰고 있고, 레진은 함부로 다른 부위로 쓰시면 안 되고 무조건 애축 매듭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아마 드랍률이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세트의 애축 매듭을 얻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 외에 치명타 피해 갑바가 너무 안 나온다, 또는 치명타 확률 갑바가 너무 안 나오는 경우에 이럴 때만 가끔씩 사용해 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다음은 제가 지금까지 킵해둔 유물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 보통 저는 방어력에 치약 치피가 붙어도 킵을 해두는 편입니다. 이번에 그렇게 존버한 결과 어벤츄린 유물을 엄청 쉽게 세팅을 하였거든요. 아케론 파밍하면서 남은 방어력 속도부 옵션에 치약 치피 세트를 그냥 짬처리로 넣었더니 얼추 맞춰진 것 같아요. 또한 요즘 속도 서포터가 너무 유행이기 때문에 속도, 효과명중 같이 붙어 있거나 속도, 격특, 속도, 에이치피 이렇게 속도 기반 유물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짬처리 활용이 가능하니까 절대 갈지 마시고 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뉴비 가이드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혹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거나 유물 파밍에 대한 또 다른 팁이 있으시면 많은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부디 지모신께서 널 위해 세 차례 눈 감아주시기를.